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깔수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세계 최고의 빌런이죠, 타노스의 아이템들을 가지고 마인크래프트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this, man bro. Yeah! 일단 상자에 있는 우리 나무도끼 wooden pickaxe 바로 먹어줍니다. Yummy. 어, 뭐야, 마을스? 오! 말! 말! 시작하자마자 말! 붐예! 아, 너무 좋아요. 자, 그럼 참을 수 없다. 뭘 참을 수 없는가? 어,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최고로 사랑하는 아이템. 아, very good man bro. 호! 바로 yummy! 아, 진짜 너무나 맛있겠구만. 아, 다 맛있게 다 먹어주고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우, 예! 자, 마을 옆에 바로 인드포터 붐! 어우, 예, 누가 보면 내가 만들어 놓은 줄 알겠어요. 아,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아, 아주 금빛 휘황찬란 골드. 근데 지금 뭐 어떡해. 좀 이따 다시 올게요. 자, 아무튼간에 먹을 것도 farming을 했겠다. 지금 제 왼쪽 하단에는 체력이 있습니다. 체력바가 없어지고 infinity heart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제 왼손에는 가이드북이 있습니다. 열어봅시다. Boom. Single infinity heart. 오케이, 좋아요. Remember to make sure Mind heart. Look up to fly and sneak in air to boost. 그러니까 하늘을 보면은 하늘을 걸을 수 있대요. Boost가 생겨서. 근데 흙이 필요하고 씨앗이 필요해. 좋아. 흙은 바로 앞에 있잖아. 바로 캐. 히히 헤헤 yummy. 우! 바로 둘러준 다음에 seize mind heart boom. 오케이, mind heart unlocked. 좋아요. 그리고 제 손에는 타노사이트, 타노스의 금괴인가 봅니다. 좋아요. 그리고 뭐 하늘을 보면은 날 수 있다고 하는데 날아볼까? 붐. 오우. Holy man bro, holy man bro, holy man bro. Yeah! 오, 하늘 난다, 하늘 난다. 노란 effect와 함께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누가? 깔수가. 이, 이건 기적이야. It's miracle man bro. 와, 잠깐만, 이거 진짜 대단한데? 뭐야, 하늘을 날아. 뭐야, 갑자기 무슨 도전과제가 깨져. 자, 이제 하늘에서 내려가고 싶은데 설마 낙뎀을 받진 않겠지? 어, 느린 낙하가 적용돼 있습니다. 무한이에요. 아주 좋습니다. 오우 예. 아, 엄청 훌륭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타노사이트가 생겼는데 이거는 뭐 만들 때마다 주나 본데 보상인가봐요. 가이드북으로 다음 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ower heart. 어, gives you strength and speed on taking damage. 힘과 속도를 준다는 것 같습니다. 데미지를 받으면. 돌 네 개랑 사탕수수. 좋아. 돌은 바로 옆에 있지. 바로 캐. 너무 좋아. 훌륭해. 이래서 마을이 좋아. 마을입니다. 근데 사탕수수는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아, 찾았다. 바로 가. 아, mind heart 너무나 훌륭합니다. 낙뎀을 전혀 받지 않아요. 내가 지금만큼은 마인크래프트의 치킨이 된 느낌이야. 아주 훌륭합니다. 에짜. 자, 다시 하늘 보고 가주면은 올라갈 수 있다 이 말이야. 아, 너무나 훌륭합니다. 이거 최고의 모드인 것 같아요. 아, 아주 좋습니다. 시드도 좋고 data pack도 좋고 아주 훌륭해. 벌써 도착 붐예. 뒤통수 붐. 자, 그럼 바로 또 만들어봐야죠. 사탕수수 중간에 놓고 설탕으로 붐! 중간에 두고 cobblestone 둘러줍니다. Power heart 붐 예. Taking damage gives strength and speed. 데미지 근데 어떻게 받지? 골렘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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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우리 형? 우리 형 어디 있어? 형 나 좀 때려줘. 골렘형 거기 계셨군요. 지금 제가 가고 있음. 아! 다시 하늘. I can fly, I can fly man bro. Yeah. 붐. 아! 오! 오른쪽 상단! 바로 힘과 체력 재생이 생겼습니다. 좋아요. 근데 잠깐만, 이거 더 맞으면 죽어. 형님, 형님, 우리 형님 일로 오이소. 형 나 때려줘. 아! 어, 오른쪽 상단에 지금 피가 찼습니다. 너무 좋아요. 일단 올라가지고 헤헤 철정 빨리 후딱. 음, nice. 그리고 석탄이 필요한데 석탄은 어디서 구해주지? 오, jungles? 야! 어, 일사천리 아주 좋아요, bro. 아, map이 도와주는구만. 아주 훌륭합니다. 바로 석탄 먹어요. 철괴로 둘러준 다음에 중간에 석탄을 넣으면 reality heart 붐 예. Random item drop on taking damage? 데미지를 받으면 아이템을 준답니다. 그리고 좌측 하단엔 빨간 하트가 붙었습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계속 붙고 있었구나. 음, 데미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헤. 오, 뭐 주는데? 진짜 뭐 랜덤으로 뭐 떨군다 떨군다 떨군다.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오! 오! 와! 이야! 와, 잠깐만, 너무나 훌륭해. 너무나 훌륭하고 너무나 훌륭하고 너무나 좋고 너무나 맛있고 아주 훌륭하고 아주 대단해. Netherite. I want netherite, bro. 와, protection five man bro. 너무 좋아. 그리고 iron pickaxe, diamond shovel 삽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대망의 다이아몬드. 오! 와, 번들을 준다. 와, 번들 오랜만인데 번들에다 뭐 넣을까? 방패. 어, 이렇게 넣으면 끝나네. 아니, 이게 너무 작아요 솔직히. 그죠? 응, 갖다 버려. 여기다가 ender pearl 넣어줍시다. 어차피 지금 안 쓰니까. 가이드북을 확인해 봅시다. 가이드북에 뭐가 있을지. 아, 필요하네. Hit mobs to get special effect. mob을 때렸을 때 특별한 효과를 얻는다고 하는데 그러려면 soul heart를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그 soul은 몬스터한테서 나온다. Mobs drop souls. 어, 그리고 유리병 하나. 좋아. 그럼 마침 또 밤이 됐잖아요. 몬스터 잡아줍시다. Let's do this, man. 자, 그러려면은 일단 갑바 만들어주... 아, 뭐야. 블록으로 하려고 했네. 붐. 참아 참아 참아. 견뎌 깔수. 견뎌 깔수 견뎌. 견디라고. 견뎌 견뎌. 아이템이 계속 나와. 너무 좋아. 어, 어우, 뭐 아이템 많이 주네. Band of Arthropods. 뭐라는겨? 어우, 소울 감사. Netherite! 오! 내 철이 없으니까 조금 미루자. 게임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거임? 최근에 계속 죽어가지고 마음이 안 좋았는데 어, 오늘은 행복 마크 가능. 자, 쓸데없는 아이템들 싹 다 버려준 다음에 지금 소울이 세 개입니다. 안녕? 야, 소울 좀, 소울 좀. 응애! 나 아기 깔수. Skeleton soul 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자, 바로 제작합니다. 모래가 필요해. 모래. 어, 모래 마침 또 여기 앞에 있어. 너무나 훌륭하고. 화로 만들어주고 화로에다가 나무 넣어주고. 오케이, 다 구워졌다. 바로 물병 하나 만들어주고요. 소울로 둘러줍니다. 그러면 soul heart bro. 붐! 자, 다음 아이템 뭡니까? 금. 어, ender pearl 있죠? Sneak right click to teleport. Teleport가 되는 심장 하트. 좋아. 다음 건 redstone. 그리고 시계 타이머 halt. Right click to send mobs to dark dimension. 몬스터를 dark dimension으로 보낸대요. 오, 좋아. 그러면은 아까 전에 동굴로 들어가가지고 거기에 있는 금을 캐주면 될 것 같습니다. 최 Gold man bro, where is gold? 야! 찾았다. 바로 찾았다. 바로 찾았다. 오, 오, 엄청 빨라. 좋아. 어, 훌륭해. 자, 그래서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Gold입니다. Gold입니다. 또 찾았습니다. 깔수 아주 훌륭해. 금방금방 찾아. 아, nice. 바로 설치하고 바로 구워줍시다. 금을 붐예 붐예. Teleport가 되는 아이템이라고 했으니까 쓸모가 있지 않겠습니까? Base heart 붐. Right click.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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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Shift. 아, 잠깐만요. 어, 미안합니다. 아, 왜 여기 안으로 넣어요? 를 누르고 우클릭을 해야 돼. 그래야지 발동이 됩니다. 아주 좋아요. 그리고 나머지 금을 챙겨가지고 가이드북을 펼쳐서 뒤에 있는 걸 확인해. 그러면은 redstone 네 개랑 시계. 시계가 금을 통해서 만들어지지 않나? 금은 있으니까 redstone을 캐러 가야겠네요. Redstone 어딨어? 바로 찾았다. Get it man bro. 해, 해. 바로 redstone 넣고 골드로 둘러주고 시계 뽑아주고 redstone으로 다시 둘러주면 infinity bow. 와, 뭐야 이거. 파워 이십? 화염 무한. 좋아. 효과는 right click while looking at a mob to send to dark dimension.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쳐다보고 있으면 dark dimension으로 보낸다는데? 어? 와, deleting이야. World에서 deleting한다. 오, 다 사라진다. 너는 사라지면 안 돼. 이걸로 맞아주실? 아, 얘는 안 맞지 참. 이거 그리고 갑옷이 의미가 없네. 이미 대단해. 갑옷을 안 만들어도 돼. 그리고 하트가 지금 꽉 채워졌는데 enchant effect가 발생되고 있어요. 너무나 훌륭하고. 그리고 지옥을 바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또 여기 용암이 있군요. 붐! 바로 Let's go Nether. 바로 용 깨부시러 갑니다. 이거 진짜 용한테 데미지 얼마 들어갈지 너무나 궁금하다. 아, 근데 찾아야 되네. 레게노. 자, 일단 쭉 올라가서 요새랑 찾아봅시다. 촤! 와, 이거 평소에 찾는 거보다 너무 편해가지고 좀 이질적인데요? 와! 바로 찾았지롱! <laughs> 와! 자, 들어가지고요. 야, 뭐야, ender pearl이 계속 나와. 야, 이거 안 잡으러 가도 되겠는데? 아무튼 blaze 막대기 수급.
그만해라. 아, 아, 아파. 왜 이러는 건데? 부, 예. 오케이. 막대기 세 개. 몇 개? 세 개. 어, 세 개. 뱉어주세요. 그렇지. 나이스. 야미. 나왔어요. 어, 뭐야 얘는. 그만. 어, 뭐야, 엔더진주 방금 나왔는데? 어, 야, 글린이들아, 상대할 값어치가 없어졌다. 안녕히 가시고요. 자, 지금 결국에는 번들 안에 있는 엔더진주 열네 개 맞아서 얻어냈습니다. 랜덤 아이템 드랍이 엄청나게 좋은 관계로, 아니 금을 먹으러 와놓고는 금을 먹을 필요가 없었다는 거. 쯧! 바로 overworld로 직행! 직행 직행! 자, 어딥니까? 용의 위치 어딥니까? 저깁니까? 바로 뛰어갑니다. 요 아랜가? 물 아랜가 본데? 여긴가 봅니다. 여긴가 봅니다. 이쪽인가 봅니다. 어! 바로 찾았지롱. 너무나 행복하지요. 타노스 칼 있음. 그만 깝치셈. 촤, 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Let's do this. 좋았어요. 주앗. 자, 일단 엔더맨 몬스터 중에서도 체력이 많은 편이죠. 바로 때립니다. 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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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방. 엥? 왜 한방 안 해줌? 한방, 한방! 좋아. 엔더월드 교통정리 들어간다. 그만 까불어라. 서열정리 지대로 한다. 옳지, 옳지. 자, 일단 킹 먹었고요. 용한테 데미지 얼마 들어갑니까? 오, 체력이 생각보다 많이 깎여요. 붐, 붐. 타노스 칼로다가 머리 때려볼게요. 와! 데미지 뭐야? 한 대만 더 맞아줘. 아, 제발. 아, 얘는 삭제가 안 돼. 활로 한 대 더 때려보자. 붐. 아, 아 근데 아까 칼 데미지가 진짜 찐인데? 야, 칼 맞으러 와주라. 칼로 때리고 싶다. 용형, 용형, 칼 한 대만 맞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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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머리 좀 대줘. 아우, 쫓아다니는 것도 한계가 있지. 이 양반아. 에헤, 화살 맛이 어때? 부스트 삼 차야. 육 개월 지나기 전에 사 차 접종도 필수로. 맛있겠지? 아, 근데 제가 피를 너무 채우네. 피 채우지 말고 그냥 한 대만 맞으러 와라. 친구야, 그냥 내려오면 안 되는 거? 야, 내려온다. 야, 내려온다, 내려온다. 빨리 머가리 대! 아, 그렇지! 야, 한 대만 더! 제발! 제발! Last one, last one! 아우, 아니네. 리얼 한 대. 찐막! 그렇지. Holy macrap. 아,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와, 용 터지는 거 앞에서 직관. 와! 와! 우! 아, 오늘 또 이렇게 타노스 모드로다가 게임 재밌게 즐긴 깔수입니다. 재밌으셨나요? 저는 재밌었습니다. 오케이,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엔더맨 약 올리고. 에헤.